강아지도 먹을 수 있는 천연색소 가루 만들기. 지금 시작해 볼게요.
콩비지네.
안녕하세요. 콩비지네입니다. 오늘은 늙은 호박을 가지고 노란 천연색소 가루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로는 늙은 호박과 도마와 칼, 그리고 건조기, 믹서기, 거름망이 필요해요. 호박은 껍질과 씨를 모두 제거한 뒤에 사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씨와 껍질이 모두 제거된 늙은 호박 한 개를 구매하였어요. 호박의 수분을 모두 건조를 시켜야 하기 때문에 제일 먼저 호박을 얇게 썰어 주었어요. 칼을 사용하는 게 많이 서툴긴 하더라도 호박은 미끄럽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전혀 부담 없이 칼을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호박은 강아지가 먹어도 되는 야채 중에 하나인데요. 칼륨과 베타카로틴, 비타민 E, 비타민 C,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변비, 피로회복, 면역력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사람도 강아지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간식이 바로 호박이 아닐까 싶어요. 준비된 호박은 모두 얇게 썰어 주었는데요. 생각보다 호박이 단단해서 자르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럴 때에는 전자레인지에 5분 정도 돌려가지고 호박을 익히신 후에 칼을 사용하시면 호박이 잘 썰린다고 하네요. 저는 이 방법을 몰라가지고 그저 딱딱한 상태에서 모두 잘랐는데요. 손가락에 굳은 살이 조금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얇게 썰린 호박은 건조기를 사용하여서 건조를 시켜줄 거예요. 호박의 건조 시간은 저는 하루 정도 건조를 시켰어요. 온도는 60도에서 70도에 맞춰서 바싹 건조시켜주는 것이 핵심 포인트예요. 가루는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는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하루 동안 건조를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호박을 두껍게 썰었을 경우에는 조금 더 건조를 해줘야 할 수도 있어요.
24시간 뒤에 바싹 건조된 늙은 호박의 모습이에요. 손으로 힘을 줬을 때 부서지는 형태가 되었다면 잘 건조된 호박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손으로 힘을 줬는데 부서지지 않고 말랑한 느낌이 있다면 조금 더 건조를 시켜주셔야 해요. 다 건조된 호박은 믹서기에 넣어서 가루로 만들어 줄 거예요. 믹서기에 곱게 갈린 호박을 채반을 사용해서 한 번 더 걸러내 주었어요. 곱게 갈린 천연색소 가루만 밑으로 이제 빼내고 조금 덜 갈린 부분은 믹서기에 한 번 더 건조를 시켜서 갈아주는 방법으로 여러 번 하시면 되세요. 입자가 곱지 않아도 괜찮으신 분들은 믹서기만 사용하여서 천연 가루 색소를 만드셔도 되는데요. 저는 고운 입자가루를 사용하고 싶어가지고 채반을 사용하였어요. 완성된 천연가루는 준비한 유리통에 넣어서 냉동 보관을 하였어요. 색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다음 시간에는 이 색소를 가지고 다양한 요리로 찾아뵐게요. 안녕!